비행기 옆자리에 앉았는데 팔걸이를 내려도 옆 사람 몸이 내 좌석까지 넘어온다면 이 상황 누구의 책임일까요? 미국 저비용 항공사 사우스웨스트항공이 비만 승객에게 추가 좌석 구매를 의무화하는 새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 일 출발편부터 좌석 팔걸이를 모두 내린 상태에서 몸이 사십오 센티미터 좌석 너비를 넘는 승객은 인접 좌석을 사전에 반드시 구매해야 합니다. 사전 구매를 하지 않았을 경우 현장에서 추가 좌석을 사야 하고 만석이면 다른 항공편으로 재예약됩니다. 항공사 측은 안전과 수익성 확보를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비만인 인권단체는 접근성을 침해하는 차별적 정책이라며 강하게 반발했고, 일부 일반 승객들은 드디어 불편이 해결된다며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모두의 편안함을 위한 결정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차별의 시작일까요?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